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자, 이번에 챕터 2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체 내부의 환경 조절. 자, 항상성과 항정 상태. 자, 여러분들이 운동 생리학에 관심이 있다면 이 항상성과 이 항정 상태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인체 조절 시스템은 지속적이고 일관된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내부 환경의 불변성이나 지속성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뭐냐? 내 외부가 뭐 어떤 환경 변화가 뭐 오건 말건 이 내부는 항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를 들은 게 뭐 여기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혈압이 나왔죠. 뭐 혈압은 뭐 확장기에서 60에서 80, 수축기에는 90에서 120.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가 있더라도 확장기는 60에서 80 범위 내에서 움직일 거고 수축기도 90에서 120 사이에서 움직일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우리 인간의 체온의 온도가 36.5도라고 얘기를 하죠. 예. 아니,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있고 여러분들의 신체 온도는 36.5도로 유지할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항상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인체 내부는 어떤 환경에서건 항상 지속적이고 일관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성이라고 한다. 근데 항정 상태라는 게 있어요. 항정 상태. 이건 뭐냐? 그냥 일정하게 유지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온도가 올라갔다가 쭉 유지가 돼요. 이걸 항정 상태예요. 근데 우리가 신체의 온도가 이렇게 쭉 일정하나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항상 뭐 외부 환경이 더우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를 이렇게 평균적으로 잡아보니까 36.5도인데 우리가 이런 것들은 항상성 얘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 맞죠? 정상적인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이것이 단지 변하지 않는 일정한 상태를 우리가 항정 상태라 한다. 항정 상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성과 항정 상태를 구분하셔야 되고, 일단은 여기서 제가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운동 생리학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해를 하려고 한다면 이 항상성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깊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신체 조절 책임의 원리. 자, 조절 체계의 이제 개념.
자, 전체적인 목적은 자, 생리적 변인들을 조절하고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다. 자, 뭐 예로서 단백질을 합성하고 분해하고, 그다음에 에너지 생산하고 영양소 적정량을 유지하는데 우리가 이런 신체 조절을 하는 개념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원리를 살펴보면 여기 이제 부적 피드백, 네거티브 피드백이 있는데, 자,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각 요소를 일반 수치로 되돌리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또 이거를 부적이라고 정의한 이유는 뭐냐? 자, 조절체계의 반응이 자극에 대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 반응이 자극에 대해서 반대로 작용한다. 자, 한번 예를 한번 봅시다. 자, 운동으로 인해서 세포 외액의 CO2가 정상보다 높대요. 아, 정상 높대요. 그래서 이것이 수용기를 자극해요. 그리고 이것이 호흡을 증가시켜 폐로 공기를 유입시킨다. 자, CO2가 정상보다 낮아지면 항상성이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반응에 대해서 반대로 자극이 나타나서 이것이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아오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부적 피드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반대의 개념도 있어요. 긍정 피드백인데, 자, 초기 자극을 증가시키는 역할로 자극과 같은 방향으로 한다. 같은 방향으로 한다. 일어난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너무 많은, 너무 많은, 너무 적은데 뭐 불균형 차이가 있으니까 자극이 발생이 되고, 이런 자극이 내부 환경의 변화를 일으키고 이것이 수용기에 전달이 되어서, 아, 지금 항상성이 지금 불안정해 라는 신호를 조절센터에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조절센터에서는 우리 인간은 항상 항상성을 유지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자극을 이 효과기에 이제 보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부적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이 이러한 사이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신체 조절 체계는 거의 대부분이 부적 피드백이에요. 예. 거의 90% 이상은 다 부적 피드백에 의해서 우리가 조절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심박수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상태로 계속 올라가나요? 아니, 떨어지잖아요.
내가 배가 고프면 어느 순간 다시 배가 불러져요. 잠이 오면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네, 그쵸? 네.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상질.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항상성은 부적 피드백에 의해서 많은 조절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 반대된 작용으로 긍정 피드백이 있는데 이것은 자극과 같은 방향으로 일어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상성 조절에 의해, 자, 체온 조절, 자, 부적 피드백을 이용한다 라고 얘기했죠. 자, 신체에 여러분에서 열수용기에서 열을 받았나 봐요. 뭐 열을 열성이 뭐 열을 전달을 받았겠죠. 뭐 주위가 뭐 뜨겁다, 아니면 뭐 덥다. 그럼 이제 조절 중추에서 뜨거우면 시원하게 하라고 할 것이고 추우면은 따뜻하게 하라고 얘기를 하겠죠. 적정 온도는 우리가 설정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제 효과기에 전달해서 뭐 혈관을 확장시켜서 체온을 떨어뜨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혈관을 축소시켜서 체온을 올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땀샘 분비를 시켜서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고, 혈관 수축을 시켜서 체온을 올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절 중추가 비활성화되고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거예요. 또 혈당 조절. 자, 항상성은 내분비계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혈당의 조절의 실패는 당뇨병으로 발생된다. 그럼 뭐예요? 이런 항상성 유지가 잘 되지 않으면 이런 질병으로까지 우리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뭐 밑에 뭐 1형과 2형 그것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챕터에 또 이제 몇 가지 문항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자, 혈압과 같이 정상 범위 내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일체 내의 기정은 무엇이 있는가? 항정상태, 형광성, 평형상태. 자, 4번 항상성이 되겠죠. 자, 여기에 대해서 정상 범위 내로 일정하게 유지한다. 이것이 핵심적인 키워드가 되겠죠. 자, 두 번째. 항상성 유지를 위해 자극에 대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반응 조절 체계는 무엇인가? 여기 중에서 자, 1번 부적 피드백이 되겠죠. 자, 긍정 피드백은 자극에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을 얘기한다고 했죠.
자, 3번. 다음 문장의 가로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인가? 자, 혈당 조절한다. 아까 혈당 조절은 우리가 네거티브, 부적 피드백에 의해서 조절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음식 섭취, 이로 해서 혈당이 증가했다. 그럼 혈당이 증가가 됐으면은 다시 혈당이 또 증가한 상태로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 적정 범위 내에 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다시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분비시켜서 그러면 혈당이 감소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네 번째, 항정 상태에 관한 설명 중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이 차례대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신체 내부 환경을 일정하게 가로하는 상태로서 세포 조절 조직의 요구량과 요구에 대응하는 신체 반응이 가로를 이룬 상태. 뭘까요? 신체 내부 환경을 일정하게 우리가 유지가 되는 것이 좋을까요? 유지가 안 되는 것이 좋을까요? 유지가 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요구량과 요구에 대한 신체 반응이 균형을 이룬 상태를 우리가 항정 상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답은 3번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번 챕터에 해당되는 몇 가지 문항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